이승기 이다인 부부의 축의금은 전액 기부를 하기로 하여 훈훈한 소식이 있었으나 이 축의금이 견미리가 운영하는 재단으로 기부되었다는 논란이 있었다. 공생공감이 운영하는 미리빨래방과 미리나눔터의 미리가 견미리를 뜻하는 것 아니냐며 재단의 실소유주가 견미리라는 것이다. 공생공감의 대표 이금주 씨는 말이 안 된다라고 밝히며 견미리 선생님은 후원해주는 감사한 분이며 재단은 그분의 것이 아니다라고 말해 논란은 일단락되는 듯했다. 하지만 공생공감의 법인 설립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로 재단으로 미리빨래방과 미리나눔터에 대한 상표권을 보유하지 않았다. 이 상표권은 각각 이천이십이 년 칠월과 시월에 주식회사 더 대운이 출원하였다. 더 대운의 대표는 견미리의 아들 이기씨로 견미리는 사내이사로 있는 가족회사로 알려졌다. 또한 견미리의 두 딸 이다인과 이유비 두 사람도 이사로 등재되어 있다. 더 대운의 회장은 견미리의 남편인 이용원 씨가 회장이다. 이승기의 장인어른으로도 알려진 이용원 씨는 지난 이천십일 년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징역 삼 년형을 받아 삼 년간 수감하였으며 이천십육 년 주가 조작 혐의로 구속 기소되어 현재 삼심을 기다리는 중이다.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